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영상 올려봅니다. 자, 바이솔 먼저 올릴게요. 바이솔 나이아가라입니다. 얘는 5cm 조금 넘습니다. 나이아가라 6,000원. 그 다음에 블랙 진주 바이솔 5,000원입니다. 얘는 6cm 분해가 있습니다. 네, 6cm 분해가. 네, 블랙 진주 바이솔 5,000원. 다음에 흑바이솔. 흑바이솔은 4,000원입니다. 6cm 분해가 있어요. 분해. 네, 아주 작아요. 네, 흑바이솔 4,000원. 그 다음에 얘는 아레나리아 바이솔. 아레나리아 바이솔은 엄청 이쁘네요. 4.5cm, 5cm 다 돼갑니다. 8cm 분해가 있어요. 네, 아레나리아 바이솔 10,000원. 그 다음에 8cm 분입니다. 브론즈 바이솔 5,000원. 브론즈 바이솔 5,000원. 다음 쉬 윌리엄입니다. 쉬 윌리엄, 네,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하트 델리스는 하나 남았네요. 5,000원입니다. 하트 델리스 하나. 그 다음에 얘는 레드 뷰티입니다. 레드 뷰티, 네, 6,000원입니다. 네, 레드 뷰티 6,000원. 그 다음에 델러스입니다. 델러스는 3,000원입니다. 델러스는 얼굴들이 많지가 않네요. 3,000원. 다음 피핀 바이솔 2,000원. 네. 그 다음에 플라밍고 3,000원. 네. 플라밍고 3,000원. 그 다음에 일리안 바이솔은 2,000원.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적바이솔은 많이 써요. 2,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블랙탑 바이솔이에요. 블랙탑 바이솔. 네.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완전 묵은둥이에요. 네. 그 다음에 문어 바이솔. 문어 바이솔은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8cm 분해가 있어요. 그 다음에 <laughs> 하베레 보이 바이솔. 네, 얘는 6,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하베레 보이 바이솔 6,000원. 다음 빅레드 바이솔 4,000원. 그 다음에 체리 바이솔 4,000원. 네, 바이솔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토카타입니다. 토카타는 센티미터가 10.5cm. 토카타 30,000원입니다. 10.5cm. 앞에 것만 물이 들었고요. 뒤에 거는 네, 물이 안 들었습니다. 토카타는 군생으로 대품으로 키우셔야 멋집니다. 네, 토카타 30,000원. 얘는 살루입니다. 살루 7,000원. 네, 살루 7,000원. 살루, 네, 7,000원. 그 다음에 자재옥은 지금 씨방을 머물었습니다.
자재옥은 7,000원인데요. 네, 씨방을 파종하면 잘 나옵니다. 네, 얘는 파종하려면 씨방이 아주 지금 따면 안 됩니다. 말랐을 때, 쭉 빠질 때 그때 따시면 됩니다. 네, 자재옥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다음 샬럿. 샬럿도 이쁘죠? 네, 10,000원입니다. 샬롯은 몇 센치냐면 7.5cm. 네, 샬롯 10,000원입니다. 다음 콜로라타는 15,000원입니다. 아주 묵은둥이에요. 네, 콜로라타 엄청 이쁘죠? 네, 15,000원입니다. 콜로라타는 몇 센치냐면 12cm 가량 됩니다. 12cm. 그 다음에 호빗땅인. 호빗땅인은 8,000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호빗땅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당나귀 같이 생겼죠? 네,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다음 하트 초이스. 네, 하트 초이스는 20,000원씩입니다. 네, 하트 초이스는 엄청 지금 완전히 굳혀진 거 얘입니다. 네, 하트 초이스 20,000원. 그 다음에 누스판 크로프트는 20,000원인데 한 개 남았어요. 얘는 15,000원에 드립니다. 완전 묵은둥이에요. 네, 엄청 이쁘죠? 물이. 네. 그 다음에 얘는 수금입니다. 얼굴 하나에 전에 30,000원씩 했어요. 얘는 얼굴이 지금 따닥따닥 많이 나옵니다. 네, 40,000원에 판매합니다. 수금. 네. 수금 40,000원. 그 다음에 기천금 4두짜리 13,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기천금 4두짜리 13,000원. 그 다음에 샛별금 하나 남았어요. 근데 자구가 나와요. 네, 10,000원입니다. 샛별금 하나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한엽 패션. 한엽 패션입니다. 얘는 20,000원입니다. 한 개 남았어요. 한엽 패션 20,000원. 그 다음에 7,000원. 패트리시아. 이쁘죠? 근데 6cm 분에 아주 작아요. 네, 패트리시아 7,000원. 그 다음에 샬몬. 샬몬은 4,000원입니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샬몬 4,000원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불새 10,000원. 여기는 8cm 분해가 있습니다. 불새 10,000원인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 다음에 제기어 금입니다. 얘는 금이에요. 네, 30,000원씩인데 오늘은 25,000원씩에 드립니다. 네, 아주 지금 색깔이 많이 들어가서 엄청 이쁩니다. 제기어 금입니다. 금. 네, 30,000원짜리 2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 골드왁스입니다. 골드왁스는 물이 이쁘게 들어요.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죠? 네, 골드왁스는 한 포트에 얼굴이 따닥따닥 엄청 많이 나옵니다. 네, 골드왁스 25,000원. 다음은 서울엔. 서울에는 한 포트 남았어요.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 서울엔 따닥따닥 많이 나오죠? 네, 군생으로 키우면 엄청 이쁩니다. 서울에는 한 포트 남았습니다. 네, 스티커가 안으로 빠졌네. 서울엔도 20,000원입니다.
다음 아이시리민트 한 포트에 5,000원씩입니다. 네, 스티커가 뒤쪽에 갔네요. 아이시리민트 5,000원. 네, 얘는 오랫동안 굳히면 노랗게 물이 듭니다. 아이시리민트. 네. 다음 에일린. 에일린은 뿌리가 다 내렸어요. 저 뿌리 없을 때 왔는데, 네, 에일린은 작아요. 아주 작아. 근데 엄청 이쁘죠. 네, 뿌리는 다 내렸어요. 뿌리 없이 왔는데 에일린 10,000원씩입니다. 다음 얘는 헤아리나 교보쟁입니다. 완전 굳혀졌어요. 네, 헤아리나 교보정 8,000원입니다. 8,000원. 네. 다음 얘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는 맥라이징하고 거의 비싼 색깔이 듭니다. 아라베스크 한 포트에 5,000원씩입니다. 다음 할로윈 철화. 요즘은 할로윈 철화가 철화 중에서 제일 비싸죠. 엄청 이쁜데 할로윈 철화는 50,000원씩입니다. 네, 그래도 키워도 얘는 진짜 물 들어가고 그러면 엄청 이뻐요. 이거는 통철화예요. 통철화는 엄청나게 예전에 비쌌죠. 네, 통철화 50,000원씩입니다. 여보세요. 엄청나게 통철화로 이쁩니다. 할로윈 철화 50,000원씩입니다. 얘는 벤바디스 제가 10년 가까이 키운 뿌리 하나에 네, 키운 겁니다. 얘는 센티미터가 21cm가량 됩니다. 네, 벤바디스 한몸 군세. 얘는 80,000원에 판매합니다. 80,000원. 80,000원 판매합니다. 자, 얘는 스콜피오입니다. 아니, 프리클입니다. 프리클. <laughs> 죄송합니다. 얘는 프리클. 네, 프리클이 금종자입니다. 금하고 교배한 금종자. 네, 센티미터를 재볼까요? 12cm가량 되고요. 네, 작은 애는 11cm도 있습니다. 네, 프리클은 10만원씩에 제가 판매했는데, 네, 주말 특가 9만원에 판매합니다. 프리클 9만원. 네, 센티미터가, 네, 프리클이 저희 집에 여러 개 많이 있습니다. 네, 프리클 9만원. 오리지널 맥라이징입니다. 네, 오리지널 맥라이징은 10cm, 10.5cm가량 됩니다. 네, 저희 맥라이징 엄마를 보면은 사고 싶으실 겁니다. 네, 맥라이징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
제가 오리지널 우리 집 맥라이즘입니다. 제가 10년 넘게 키운 아이입니다. 오리지널 맥라이징. 요게 자구 작년에 띄어서 뿌리 내린 것입니다. 오리지널 맥라이징입니다. 요즘 보기 힘든 맥라이징입니다. 얘는 센티미터가 30cm가 넘습니다. 네, 엄청나게 큰 대품이죠. 자, 다음은 봉황입니다. 얘는 봉황 한몸 군생이에요. 네, 엄청나게 큰 30cm가 넘어간 봉황입니다. 네, 얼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가 있습니다. 네, 얘는 25만원에 판매합니다. 네, 오늘 봉황 한몸 군생이 팔려나갔고, 자, 얘는 립스틱 한몸 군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22cm가량 됩니다. 립스틱 한몸 군생. 얘는 10만원에 판매합니다. 아주 따글따글하고 오랫동안 키운 아이입니다. 10만원. 립스틱 한몸 군생 10만원입니다. 다음 봉황 한몸 군생입니다. 얘는 엄청 물이 들면 황홀하고 이쁜 아이입니다. 네, 봉황 한몸 군생. 얘도 20만원에 판매합니다. 20만원. 그 다음에 얘도 봉황입니다. 얘는 봉황이 센티미터 30cm 넘네요. 이렇게 길게 <laughs> 찍으니까. 네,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15만원. 봉황 엄청 이뻐요. 물들면. 네, 15만원, 20만원짜리 엄청 쌉니다. 싸. 봉황이 지금 보면요, 자구가 또 나와요. 안에서. 네, 이렇게 얼굴이 많고요. 20만원 거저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자, 얘는 엄청나게 멋진 엣지컷 한 몸입니다. 네, 얘는 적심 군생이 아니고 오리지널 군생이에요. 근데 피멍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들었어요. 네, <laughs> 이렇게. 네, 엣지컷 한몸 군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도입니다. 10도 얼굴. 네, 얘는 10도 한 50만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제가 얘는 40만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센티미터가 자도 넘쳐나요. 저기서 한 40cm 가까이 됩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큰, 제일 큰 풀분에 지금 심어져 있어요. 넘치죠? 네.
얘는 10도입니다. 40만원에 판매하면 거저 가져가는 것입니다. 네, 40만원. 다음은 얘는 야생 마리아입니다. 물이 들면 정말 이뻐요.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죠. 제가 갖고 키운 지가 엄청 오래된 야생 마리아예요. 근데 분도 제일 큰 분이에요. 얘도 거의 30cm 가까이 넘습니다. 30cm가 넘어갑니다. 야생 마리아. 얘는 20만원에 판매합니다. 야생 마리아 20만원에 판매합니다. 네, 얘는 봉황입니다. 엄청 이쁘죠? 네, 센티미터가 새끼를 하나 달고 있고요. 지금 19cm가량 18cm가량 됩니다. 봉황. 얘는 7만원에 판매합니다. 아주 싸게 판매해요. 7만원. 네. 그 다음에 얘는 원종 프랭크입니다. 원종 프랭크는 요즘 나오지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키웠던 아이라 통통하고 화분에 굳혀야 물이 엄청 빨갛게 물이 듭니다. 네, 원종 프랭크는 지금 자구가 하나가 보이는데 또 아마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원종 프랭크는 21cm 대품입니다. 완전 큰 대품. 네, 25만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에본입니다. 물도 정말 이쁘게 들고 멋진 아이입니다. 빨개 갖고 왔는데 좀 물이 밭에다가 심었더니 네, <laughs> 물이 빠졌어요. 에보니 금입니다. 네, 에보니 금. 얘는 전에도 영상에 올렸는데 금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잎장이 쭉쭉쭉쭉 이렇게 금이 있어요. 네, 얘는 센티미터가 19cm 가량 됩니다. 네, 얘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도입니다. 얘는 20만원에 판매합니다. 20만원. 그 다음에 야생 에보니 군생입니다. 야생 에보니 군생인데 얘는 센티미터가 거의 25cm가량 됩니다. 엄청나게 커요. 네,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15만원. 네, 다음 엣지컷 군생입니다. 얘는 완전 바글바글 이렇게 새끼가 많이 나옵니다. 여기 뒤에도 새끼가 많이 나와요. 네, 엣지끝 군생. 네, 얘는 센티미터가 어마어마하게 어마무시 큽니다. 26cm 가량 됩니다. 26cm. 이고 있어야 돼요. 그 정도로 커요. 네, 엣지끝 대품. 얘는 20만원에 판매합니다.
네, 블루 와이번입니다. 네, 뿌리 없이 수입 들어온 아이입니다. 블루 와이번. 지금 뿌리를 다 내렸습니다. 네, 얘는 10cm 좀 넘습니다. 네, 블루 와이번 4만원씩입니다. 많이 있어요. 네, 블루 와이번 오늘도 한 개 뽑아서 네, 팔려나갔습니다. 블루 와이번 4만원씩. 아, 오늘도 연꽃 같은 솜염을 찍어봅니다. 얘는 센티미터가 21cm가량 됩니다. 네, 자구도 하나, 두 개? 네, 보이네요. 네, 얘는 15만원에 판매합니다. 솜염 15만원. 다음 어떤 예쁜 애를 찍어볼까요? 솜염이 지금 이제 현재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얘는 센티미터가 21cm가량 됩니다. 자구도 나오죠? 네. 저쪽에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얘는 13만원에 판매합니다. 13만원. 15만원짜리 솜염 뒤에 보니까 뒤에도 두 개가 자구가 나오네요. 자, 얘는 센티미터가 19cm. 네, 10만원에 판매합니다. 솜염 지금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네, 10만원 판매합니다. 이 아이는 블랙킹입니다. 네, 블랙킹 몇 센치냐면 13cm가량 됩니다. 블랙킹? 얘는 뿌리가 다 내렸어요. 제가 수입해 와서 네, 12만원에 판매합니다. 블랙킹. 네, 꽃대는 따주고요. 벌레가 생겨서 블랙킹 12만원입니다. 솜염 SP입니다. 센티미터가 15cm가량 됩니다. 얘는 8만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솜염 SP인데 물도 피멍 비슷하게 들어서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네, 솜염 SP 8만원. 네, 얘는 프랭크입니다. 지금 자구도 나오고 있죠? 엄청 굳혀진 아이입니다. 오랫동안 키운 아이예요. 얘는 15.5cm 프랭크. 엄청 이쁘죠? 네, 굳혀진 아이예요. 얘는 10만원에 판매합니다. 프랭크 10만원. 색깔도 이쁘죠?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